저의 최애 생선집이에요. 진미채든 오징어채든 실패하실 일이 없다니까요. 진짜 초란을 맥반석 계란으로 만들어 먹잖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저의 나물 단골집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
이게 당근이에요?
어머! 언제든지 와도 사장님이 적정량만 주시거든요. 오늘은 뭐 사갈까? 이러고. 안녕하세요. 토깽이 아줌마입니다. 오늘은요, 저의 단골 시장 투어를 할 건데요. 저희 가게 앞에 바로 200m도 안 돼서 도깨비 시장이 있거든요. 근데 시장 옆에 작업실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. 저희 수강생분들 오시면 제가 꼭 같이 투어를 하면서 저희 단골집들을 소개해 드리는데요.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도 제가 단골로 가는 곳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우리 지금 한번 가볼게요. 가보시죠. 여러분, 여기가 저의 최애 단골 생선집이에요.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여기 꼭 데리고 와가지고 생새우 사가겠어요. 근데 오늘은 생새우가 냉동새우여가지고 내일 정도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 새우젓 담아야 되거든요. 근데 새우젓 담으려면 조금 더 신선한 거로 사야 해서 여기 털보수산 잊어먹지 마세요. 생물이 정말 너무 신선해요. 깔끔하고. 여기가 제가 주로 다니는 건어물 가게예요. 여러분, 그 마트에서 진미채랑 멸치 사시는 거 아니고요. 건어물 가게에서 사셔야 돼요. 시장에서 가장 오래된 건어물 가게를 찾으시면 진미채든 오징어채든 실패하실 일이 없다니까요. 수업할 때도 모두 여기에서 재료를 구입하고 있어요. 제가 잘 사는 게 이거 마른 새우하고요. 여러분, 제가 여기서 진미채 사거든요. 근데 이 진미채가 사장님이 항상 냉동 보관을 해요. 딱딱하지 않고 너무 부드러워요. 또 지포채 조림 있죠. 지포채 사고, 여기 홍진미도 너무 좋고요. 제 거 오징어채 진짜 맛있잖아요. 오징어채 여기 가격 정말 싸고 제품 품질 진짜 좋아요. 그러니까 여기 공릉동 도깨비 시장 오시면 이 건어물 가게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. 꼭 들려보세요. 닭을 보통 마트에서 사잖아요. 절단육을. 그런데 저는 시장을 이용하는데요. 시장이 더 신선해요. 사장님 맨날 아침마다 가지고 물건 받아오시거든요. 새벽에. 그러면 이게 당일 생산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바로 여기서 가져가면 정말 너무 신선하고 맛있고 닭살도 탱글탱글하거든요. 공릉동 도깨비 시장 나오면 여기도 꼭 들리세요. 저의 단골집입니다. 닭도 신선하지만 여기 명물이 초란이에요. 이거 초란인데 진짜 초란을 맥반석 계란으로 만들어 먹잖아요. 진짜 맛있어요. 한 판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. 여기 잊어먹지 마세요. 여기가 일동야채라는 곳인데요. 제가 나물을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나물 여기서 사오는데요. 미역줄기 제가 이거 한 바구니를 다 못 먹어서 항상 반 바구니만 달라고 하거든요. 그래도 귀찮아 안 하시고 여기 우거지도 잘 사 먹는 편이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좋은 게 뭐냐면 산달래를 팔고 있어요. 저 산달래 너무 향긋하고 내일 지금 사갈 거거든요. 시금치도 이렇게 막 노지 시금치 다 막 다듬어 놓으시거든요. 이거를 저는 그냥 필요한 만큼만 달라고 하면 사장님이 잘 알아서 주시더라고요. 저의 나물 단골집이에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제가 공릉동 시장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이 여기거든요. 메밀전집. 어지간하면 제가 모든 걸 다 만들어 먹잖아요. 그런데 이 사장님이 만든 메밀 배추전 먹어보고서는 절대로 제가 이제 안 부쳐 먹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가격도 진짜 착하거든요. 한 장에 2,500원이고 두 장에는 5,000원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. 사장님이 배추를 정말 예술로 절이세요. 예술로.
드셔보실래요? 제가 맛배기는 드려볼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감사해요. 김치전도 진짜 맛있어요, 피디님. 여기 메밀전병도 맛있고 말도 마요. 진짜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오, 감사합니다.
진짜 맛있어요. 피디님 진짜 맛있죠, 이거.
네.
아니, 그리고 이거 메밀전 반죽 이 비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사장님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이게 당근이에요.
어머, 대박.
당근을 잘라갖고 이렇게 기름칠. 이거 기름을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.
사장님 너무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 여기가요, 이름도 너무 정겨워요. 순이네 야채라는 야채 가게인데요. 제가 가게에서 수업에 쓸 재료들을 여기에서 공수해 가거든요. 언제든지 와도 사장님이 딱 적정량만 주시거든요. 제가 너무 좋은 게 생강 뭐 2,000원어치만 주세요. 뭐 마늘 뭐 3,000원어치만 주세요. 그때그때 필요한 것만 사간단 말이에요. 근데 마트에서는 한 팩씩 이렇게 포장해 놓으니까 필요한 양만큼만 구해갈 수가 없는데 시장에 나오면 그게 너무 좋다니까요. 항상 그리고 지금 저기서 막 쪽파를 다듬고 계시거든요. 사장님한테 사장님 오늘은 쪽파 1,000원어치만 필요한데 1,000원어치도 괜찮아요 이러면 사장님이 주신다고요. 이거 대파도 다 다듬어 놓는데 이것도 가격 진짜 저렴하게 판매하세요. 이거 4,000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저기 보시면 알타리도 이렇게 다듬어 놓으세요. 가져가시면 껍질만 필러로 벗겨가지고 바로 알타리 절이셔가지고 하면 너무 편하거든요. 야채가 너무 다 신선해가지고 저는 여기를 자주 이용합니다. 순이네 야채 가게예요. 여기가 제 시장의 보물창고인데요. 사람들은 제가 막 비싼 곳에서 좋은 그릇만 사오는 줄 알아요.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고 냄비 좋은 거 몇 개만 이제 오래 쓸 거 그런 것만 백화점에서 사오는 거고, 제가 실제로 쓰는 많은 살림 도구들이 이곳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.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. 이런 조그만 채반 이런 거 굉장히 유용하거든요. 이렇게 예쁜 것도 많고요. 이런 펀칭볼, 사각형 펀칭볼이 다른 곳에서는 굉장히 고가로 나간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거 지금 6,000원밖에 안 해요. 이런 미니 바케스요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굉장히 빈티지하고 레트로 하잖아요. 이렇게 저 이거 쓰고 있거든요. 이거 2,000원이에요. 너무 귀여워요. 이런 것도 좋아하고, 이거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자주 쓰던 바가지거든요. 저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여기 장독대도 굳이 멀리까지 가서 막 비싼 거 구매해 오실 필요가 없어요. 시장에 있는 그릇 가게에도 장독대 좋은 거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가게 안에 들어가 보면 제가 가게 안에서도 한참 막 보물찾기 하듯이 막 잘 찾아보거든요. 예쁜 그릇들 많아요, 여기도. 아, 이것도 지금 저 막 살까 말까 되게 고민하는 건데, 미니 압력밥솥 있잖아요. 왜 가게 가면 이런 거 그 막 압력솥 이런 거 해주잖아요. 이런 물병 있잖아요. 이런 유리 물병 같은 것도 매장에 가져다 놓으면 이거 백화점에서 샀다고 그럴걸요? 사람들이 다. 예쁘다. 일 끝나고 수업 끝나고 한참 구경해요. 오늘은 뭐 사갈까? 이러고. 이상 여기까지가 저희 시장 단골집 탐방기였습니다. 저의 그 시장 단골집들 어떠셨나요? 제 단골집들 진짜 찐이거든요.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공릉동 놀러 오시면 도깨비 시장 놓치지 마세요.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안녕.